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오랜만에 작은아버지네 왔는데 또 정보를 입수를 했죠. 벌써 민들레가 나온대요. 그래서 민들레 뜯으러 나왔어요. 와, 진짜 먹고 싶었는데. 아, 진짜. 지금 막 민들레 보리뱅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작은아버지가 밭을 다 갈아엎어가지고 지금 민들레를 찾아다녀야 되네요. 아, 참. 민들레가 벌써 나오거든요. 아시잖아요. 이 밭에 민들레 진짜 많았던 거. 와, 민들레 찾았다. 야, 여기. 와, 민들레 이제 막 나오고 있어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민들레가 이제 새로운 이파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조금 더 있으면 무성해지겠지만 지금 먹어야 맛있어요. 지금 이 시점에. 여기. 야, 다듬어서 한 접시거리 뜯으려면은 힘들겠는데요. 와, 요 나무 밑에 진짜 크다. 요건 좀 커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와, 도대체 몇 갈래야. 와, 민들레다. 아유, 비가 좀 와줘야 되는데 너무 가물어가지고 나물이 잘 자라질 못하고 있어요. 와, 민들레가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해서 엄청 지저분하죠. 아, 근데 나물도 힘들게 뜯은 게 맛있긴 해요, 진짜. 아, 이거 다듬으려면 힘들겠지만, 아, 이 민들레 지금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와, 아, 잘 보이지도 않네요, 진짜.
와, 지금 민들레 좀 뜯었는데 먹는 데까지는 어려움이 많을 것 같아요. 떡잎도 무지하게 많고 개체가 작아서 귀하게 뜯은 만큼 맛있을 것 같아요. 가서 얼른 다듬어 볼게요. 아, 진짜 요즘 민들레가 아직 그렇게 많이 안 나왔거든요. 와, 이 귀한 나물을 어떻게 먹을까요? 이거 젓갈에 살짝 겉절이해서 먹을래요. 한번 무침 해볼게요. 와, 맛있겠다. 대파, 마늘, 젓갈, 멸치액젓이에요. 많이 넣으면 짜요. 고춧가루, 들나물 효소, 깨. 자, 다 됐어요. 와, 민들레 무침이 완성됐어요, 형아들. 와, 민들레가 아직 좀 일러요. 근데 민들레를 지금 시점에 먹지 않으면 금방 나오자마자 꽃도 피고 약간 억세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참 민들레 먹기 힘든 요 시점에 아, 이렇게 좀 뜯어왔네요. 자, 먹어볼까요? 자, 좀 덜어서. 와, 세상에 얼마 안 뜯은 줄 알았더니 양이 좀 되더라고요. 너무 좋아. 사실 시골 살아도 요 시점에 민들레 맛보기 쉽지 않거든요. 정말 찰나예요. 진짜 일 년 중에 요 시기가 지나면 이 맛의 민들레는 느낄 수 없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연해 보여도 약간 쓴맛이 진해지고 질겨지거든요, 민들레는. 그래서 이른 봄에 눈이 녹으면서 이렇게 바로 나오는 민들레, 그게 최고예요. 진짜 연하고 쓴맛도 좀 덜하면서 그 향이 입맛을 확 돋구게 하거든요. 꼭 찾아보세요, 영아들. 제가 대표로 먼저 먹어볼게요. <laughs> 와, 이것 좀 보세요. 아, 일단 민들레만. 음, 역시 민들레. 와, 음, 민들레 향이랑 그 약간 쌉싸래한 맛이 와, 끝내주네요. 와, 입맛을 확 돋구면서 보약 먹는 기분이에요. 보약. 와, 이제 민들레 부지런히 뜯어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요. 요 시점 지나면 금방 억세지거든요. 음, 맛있다.
자, 이렇게 올려서, 와. <laughs> 음, 음, 와, 진짜 최고네요, 최고. 너무 맛있다. 아, 민들레를 바로 무침을 해서 아직 숨이 안 죽었어요. 와, 먹기가 조금 불편은 하네요. 조금 있으면 숨 죽는데. 아, 이거 봐요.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음, 음, 음. 아, 진짜 이 민들레 무침 고기 구워서 먹어야 되는데. 음. 어, 향긋해. 너무 좋다. 음. 이 향을 느껴야 돼요. 이 봄에만 느낄 수 있는 이 향, 민들레 향. 음. 와, 끝내주네요, 진짜. 음. 와, 좀 아쉬워요. 삼겹살 구워야 되는데. 아우, 진짜 끝내주는데. 와, 지금 이거 먹으면서 우리 딸 둘 걸리네요. 봄만 되면 엄마 어디 민들레 아직 안 나와? 나 민들레 먹고 싶은데 이럴 정도로 어렸을 때부터 먹어버릇 해가지고 그 맛을 알아요. 그 봄만 되면 꼭 찾아요. 진짜 잘 먹어요. 이거 남은 거 우리 애들 싸다 줄 거예요. 아, 먹으면서 또 엄청 맛있다고 감탄하면서 먹을 것 같아요. 와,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한 입에 안 들어갈 것 같아. 음, 음, 끝내준다. 아, 아, 향긋해. 지금은 민들레가 귀한 시점이라서 이렇게 겉절이를 해서 먹고 있는데요. 이제 조금 민들레 개체가 커지고 들에 많이 보이면 민들레 뜯어다가 김치, 약김치 조금 담그고요. 들나물 효소 있잖아요. 그거 담을 거예요. 작년에 담은 거 이제 지금 숙성하고 있는 중인데 조만간 먹기 시작할 거고요. 올해 또 담아야 내년에 또 먹죠. <laughs> 저 김치 할 때랑 들나물 효소 담글 때 같이 해보세요. 올해는 꼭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하, 진짜 오늘 겉절이 최고예요, 최고. 음.
민들레는 꽃이 피어야 잘 보여요. 지금 시점에는 들에 나가도 어디 민들레가 있을 것 같지도 않고 표가 안 나기 때문에 아주 가까이 가서 찾지 않으면 민들레 절대 찾을 수 없어요. <laughs> 저야 있는 곳을 알아서 지금 좀 뜯어왔는데 민들레 찾기 힘들지만 찾아서 조금이라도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얼른 나가보세요. 조금 있으면 민들레 쇠요. 금방 질겨지거든요. 써지고. 찾아서 꼭 이 이른 봄에 맛은 보세요. 너무 끝내줘. 너무 맛있어요, 진짜. <laughs> 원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